면적은 최하위, 자원은 제로, 출산율은 세계 최저인데 어떻게 이 나라가 G20 상위권일까요? 한국의 국력을 G20 국가들과 비교하면 그 답은 극단적인 수치의 공존에서 드러납니다. 한국의 국토는 G20 19개 회원국 중 가장 작고 석유와 가스 매장량은 사실상 없으며 출산율은 0.75명으로 유일한 0점대입니다. 약점만 놓고 보면 세계 경제 대국이라 부르기 어려운 조건입니다. 하지만 반대편에는 압도적인 강점들이 자리합니다. 2025년 IMF 기준 한국의 1인당 GDP는 3만 5천 달러로 G20 8위이며 일본보다 높습니다. 군사력은 GFP 세계 5위, 무역 규모는 1조 3천억 달러로 7위, 외환 보유액은 사우디아라비아, 일본에 이어 6위권을 기록합니다. 특히 R&D 투자 비율은 GDP 대비 4.93%로 G20 1위이자 미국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의료 경쟁력에서도 한국 병원은 글로벌 250대 병원 중 16곳이 포함되며 프랑스와 미국 수준의 성과를 냅니다. 작은 영토와 부족한 자원, 빠르게 줄어드는 인구라는 한계 속에서도 교육, 기술, 산업, 군사력을 기반으로 세계 상위권 성적을 내는 국가. 그것이 현재 한국의 국력입니다. 약점은 분명하지만 강점은 그보다 훨씬 크고 날카롭습니다. G20에서 한국은 결코 중간 국가가 아닙니다. 극단적인 약점을 가진 동시에 최상위 능력을 보유한 세계에서도 드문 구조의 국가이며 그 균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앞으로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